아유, 까망, 그만 먹어.
찐이 왔다. 찐이도 줘. 음.
됐다.
니요 주세요.
유미도 하나 주세요. 까망아, 왜 이렇게 많이 먹니?
까망이는 완전 막, 예, 까미도 줘라.
남이죠?
까미도 있지, 까미.
까미 저기 있네. 까미 저기 들어갔다 터널로. 어, 까미 하나 줘.
유민아.
까미 하나 갖다 줘.
갔다.
까미가 살이 쪄서 봐라.
아이고.
우리 까미 성격이 엄청 좋아.
까미.
거기 없다.
고양이 여기 여기.
저, 저, 저 까망이 저것도.
거기 없지?
민민아. 민민. 민민. 요거 냥이 다 줘. 유민이가 좋아하는 냥이한테.
양이야.
응.
까망이가 뭐 완전.
까망이.
점이가, 점이한테 주고 싶네, 유민이가. 까망아. 왜 이렇게 욕심이 많니, 까망이.
<laughs>
응? 평소엔 오지도 않으면서 먹을 거 있을 때만 오지, 까망이.
음.
자, 유민이가 하나 해서 냥이도 하나 줘. 아빠가 하나 꺼내줄게.
양.
자. 자.
슬슬 온다.
줄까?
컴이야.
응, 점이야.
점이야.
먹어.
먹어. <laughs> 까망이가 먹었다.
까망아.
나망.
까망아.
나만나. 나망나.
욕심쟁이야.
까망이 욕심쟁이야, 유민아. 응.
용신이야.
응.
자.
또 주세요.
응, 또 주세요.
많이.
많이? 이제, 이제 몇 개 없어. 응. 하나씩 줘, 하나씩. 까망이한테, 어이.